<laughs> 엄마도 춤 잘 못 추고 할머니를 닮았다 그러더라고.
할머니가 무형문화재 이러지 아니시지?
<laughs>
여보세요.
받으셨다.
이렇게 바로 받으세요?
스피커폰?
아빠, 아빠 나 누구랑 있는지 알아요?
남자친구? <laughs> 여보세요?
스피커폰
여보세요? 채영 아버님이시군요. <laughs> 네네네, 맞습니다. 네.
어머나.
네네. 아유, 네네. 아, 우리, 아유, 우리 저 따님을 아주 잘 두셨습니다. <laughs>
아이고, 미약합니다.
아유, <laughs> 아주 우리 들어오자마자 우리 도청의 보배가 돼가지고. <laughs> 네.
예, 딸아이를 맡겨놓고 한번 찾아뵀어야 되는데.
<laughs> 네, 네. 그 채영이가 만드는 동영상 보시긴 보시나요?
끊임없이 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
틀림없이.
문경에서 많이 좀 이렇게 접속해서 조회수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앞장설 겁니다.
네, 네. 네, 네.
아이고, 말이 모자랍니다. 예쁘게 봐주십시오.
네, 네, 네. 아주 잘 키워보겠습니다. 네. 또 우수 공무원으로 벌써 들어오자마자 상 받는다고 조금 아까 들었습니다. 네.
아, 그렇습니까?
네. 따님 보러 한번 춘천 오시면 제가 막국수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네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빠, 제 집에 가서 전화할게요.
<laughs>
Take me on. I'll be gone in a day or two.